금일은 중구 다동에 위치한 초류향 나와 봤습니다. 여기는 중국 음식을 재해석한 음식들이 많습니다. 세트 음식이 눈에 띄는데 저는 우선 파리 머리 볶음과 짬뽕밥 주문해 봤습니다. 요 근래 새로 지으셔서 그런지 실내는 정말 깔끔해 보였습니다. 이 파리 머리 볶음은 대만식 사천 요리인데 저 까만 게 파리 머리와 닮았다고 해서 그렇게 명명되었습니다. 꼬슬꼬슬한 밥알에 불맛이 스며들어 이 풍미가 배가 되었습니다. 볶음밥 속 채소와 고기는 균형 잡힌 영양소를 제공하며 짬뽕 국물과 조화가 정말 좋았습니다. 초류향 짬뽕은 깊고 진한 국물 맛이 특징인데요. 해산물과 고추기름이 어울려져 화끈한 매운맛과 감칠맛을 동시에 제공합니다. 안에 당면은 쫄깃하며 각 재료가 조화를 이루는 완성도 높은 한 그릇이었고요. 짬뽕의 매운맛은 고추 캡사이신 성분 때문인지 맛있게 매운 그 맛이었습니다. 초류향은 전통과 현대가 만난 중식의 진수를 보여줍니다. 짬뽕과 파리 머리 볶음밥은 한국 중식의 발전 과정을 맛으로 경험할 수 있는 메뉴로 누구나 한 번쯤 시도해 볼 만한 그런 특별한 조합이었습니다.